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이천십이 년 오월식 아우디 뉴 A6 삼 점 영 TFSI 콰트로 다이나믹 씨세븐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탔고 판매 가격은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일단 성능 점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성능 점검 사항에 특별한 부분은 없고 보닛, 그리고 그 다음에 앞 펜더 교환이 있는 사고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성능 특기사항은 없고, 어, 보험수리 이력이 있음, 리콜 필요, 운전석 앞 펜더 탈착, 뭐 판금 도색이 있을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네, 차는 대략 두 달 조금 안 되는 재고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보험 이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유자 변경은 삼 회, 내차 피해는 백십만 원이 있습니다. 보닛과 운전석 앞 펜더 교환 이력 치고는 보험 이력이 너무 싸다는 생각이 들죠. 네, 도장이 있는데 도장이 없다 돼 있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음, 불확실성이 좀 있는 차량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운전석 앞도어와 다른 외판의 색이 좀 다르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약간 외판 색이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 금호 타이어죠. 무슨 타이어지? 바뀌어 있고 브이식스 엔진, 또 콰트로기 때문에 뒤에 아마 티씨, 그 다음 미션이 붙어 있는데 굉장히 오밀조밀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네, 일단 사진으로는 실내는 깨끗해 보인다고 그죠. 외판은 수리가 있어 보이고 그렇습니다. 목적지는 수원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 상태 극최상, 정말 극최상인지 일단 저와 함께 수원으로 떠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수원 출발을 했고요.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 예상 도착 시간은 열 시로 제가 셋업을 해서 출발을 했는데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아, 열 시에 도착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잠은 정말 푹 잤어요. 잠을 정말 잘 잤고, 네, 이제 가기만 하면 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커피도 다 챙겼고, 뭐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지금 거리는 저희 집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열심히 부지런히 달려가야죠. 아니, 못 보던 게 생겼네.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야, 이제 지금 이제 여섯 시 이제, 이제 막 하루를, 일찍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시간부터 지금 출근을 하시죠. 차들이 이제 활기차게 차들이 많습니다. 네, 오늘 볼 차량은 아우디 A6 삼 점 영 TFSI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아우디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우디 좋아요. 승차감 좋고, 일단 일상용 자동차로서 굉장히 이제 차가 묵직한 그 직진감, 직진 고속 안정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독일차 치고는 좀 차가 조향 감각이 좀 유들유들하죠. 그래서 일상에서 타고 다니기는 위화감이 없이 편하고 좋은 차 같아요. 또 차의 이제 안정감이라고 하는, 사실 그 아우디의 주제, 아우디가 갖고 있는 주제는 안정감이죠. 안정감. 갓드로 그 사륜구동 시스템을 주 마케팅 주제로 삼고 있고, 예를 들어서 벤츠가 엘레강스라고 하면 비엠더블유는 driving pleasure, 그 다음에 아우디는 안정감이죠. 그래서 벤츠가 우아하게, 우아한, 그냥 뭐 가만 차 안 움직이고 서 있어도 우아한 걸 추구하고, 비엠더블유는 운전의 즐거움을 추구한다면 비엠더블유는 그냥 차분함, 그런 부분은 일상 그냥 제가 즐기기 위한 운전이 아닌 그냥 이동을 하는 그런 자동차의 목적성에 막 굉장히 맞, 맞고 부합되는 그런 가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아우디 저는 좋아하고 저희 형이 지금 아우디를 타고 있고요. 한 번씩 뭐 간접적으로 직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보면 아우디 굉장히 좋은 차라고 네. 생각합니다. 배터리가 꺼졌네요. 아무튼 아우디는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데, 단점을 굳이 꼽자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전륜구동 기반의 횡배치, 횡배치 엔진을 가지고 이제 미션을 그 뒤쪽으로 놓죠. 그렇다 보니까 뒤에 또 트랜스퍼 케이스가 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가 아무래도 비좁습니다. 비좁아. 좁은 데다가 뭐 이렇게 동력 분배 장치 이런 것들을 끼워 넣다 보니까 좀 오밀조밀하죠. 그래서 정비성이 좀 이제 떨어진다? 뭐 그런 부분은 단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네, 열심히 또 달려가야 되니까 한참 가면서 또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네, 방금 여기 진영휴게소에서 기름을 가득 넣었습니다. 와, 아침에 차들 많네요. 그러면 이제 커피도 있겠다. 지금 남은 거리 삼백삼십육 킬로미터거든요. 논스톱으로 가겠습니다. 논스톱으로 가야 제가 판매자분한테 몇 시까지는 가겠다 라고 하고 그거보다 좀 일찍 도착할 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래야 그 계획에 부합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제 지금 동이 트고 있죠? 아, 동이 텄죠? 어, 창녕, 항상 지나는 창녕, 넥센 타이어 공장에 있는 창녕을 지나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이십 킬로미터 좀 더 달려가면 중부내륙 고속도로로 갈아타게 되고, 그것도 열심히 또 올라가면 또 경부로 한번 또 다시 갈아타서 수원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뭐 서울, 수원 가는 공식 루트 중에 하나죠. 으차. 아, 그래도 어저께 잠을 좀 일찍, 어저께는 일찍 잤더니 아주 푹 잤습니다. 근데, 아, 아니, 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제가 맥북, 맥북과 그냥 데스크탑 피씨를 번갈아 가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당연히 뭐 집에 있을 때는 그 데스, 데스크탑 피씨로 작업을 하죠. 뭐 크고 시원시원하고 빠르니까. 근데 이제 맥북 영상 편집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데스크탑 피씨로는 어, 어도비 프리미, 프리미어 프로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맥북 프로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 년 엠 원 십삼 인치 맥북 프로 기본형 오백십이 기가를 쓰는데, 어저께 편집을 하고, 어제 같은 경우는 편집을 두 개 했거든요. 그래서 피씨 가지고 먼저 작업해서 렌더링 돌리고, 렌더링 도는 동안에 맥북 가지고 이제 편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잠에, 잠이 들었거든요. 자고 일어나니까 맥북이 켜지지를 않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무리 해도 안 켜지네요. 뭐 전원 버튼을 십 초 누르고 있으면 켜진다, 뭐 Shift, Command, 뭐 R을 누르면, Alt, R을 누르면 된다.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안 켜집니다. 왜 안 켜지는 거지? 일단 뭐 보증기간이 남았으니까 출장 없는 날에 서비스 센터 또 가지고 가야죠. 아, 그럼 또 맡겨놓으면 또, 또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참 이런 거 번거롭네요. 이런 거 보면 그냥 엘지 서비스, 엘지 그램 사가지고 그냥 서비스 센터 집에서 가까운데 그렇게 하는 게 나을, 나을 뻔했나? 아무튼 저는 뭐 아이폰, 뭐 애플, 하, 저하고는 안 맞아요.
저 말고 저희 가족 외에는 전부 다 이제 아이폰을 쓰는데, 아, 저도 한번 아이폰을 써, 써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안 맞더라고요. 그런데, 그런데 파이널 컷, 정확히는 이제 뭐 맥북이니 애플 다 떠나서 파이널 컷이 진짜 편집하기 편해서 파이널 컷을 피씨 버전으로 내주면 안 되나? 아, 아무튼 네, 부산 르노 삼성 공장에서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신차가 지금 열심히 주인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중부내륙 고속도로로 갈아탔습니다. 빠르게 달려오는 베라크루즈를 비켜주고 다시, 아, 여기 이게 저는 이제 사실 고속도로에서 이 차로 주행차로로 주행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일 차로는 당연히 이제 추월차로니까. 그런데 진짜 진짜 솔직히 다 공감하실 겁니다. 이게 이 차로로 들어가면 화물차 때문에 다시 나와야 되고 <laughs> 다시 나와야 되고 다시 나왔다 들어가야 되고 이러니까, 하, 참 아무튼 이게 아무튼 고속도로는 사실 삼 차로는 돼야 돼. 물론 이게 원체 이제 건축 비용이 건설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니까 삼 차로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들어가면 나와야 되고 들어가면 나와야 되니까 정말 승용차 타는 입장에서는 이게 일 차로 지속주행을 하면 안 되죠. 하면 안 되겠죠. 그래 될 수 있으면 저도 이렇게 들어가려고 합니다. 밑에 들어가야지. 그냥 들려고 들어가려고 하면 실선, 뭐 들어가려고 하면 뭐 또 앞에 화물차, 참 딜레마죠. 야, 저 앞에 베라크루즈 잘 달리네요. 저런 차 따라가다 보면 기름 많이 먹겠다. 네, 주행차로로 들어가서 느긋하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역시 중부내륙 고속도로의 매력 중에 하나죠. 차가 없다는 거. <laughs> 차가 없다는 거. 정말, 아, 열심히 내달리던 베라크루즈 안녕히 가세요. 심심하지 않았는데 다시 심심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낙동, 어, 어, 분기점을 오십 킬로미터 남겨두고 있고, 여기는 경북 청주이고요. 남은 거리는 이백삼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아침에 이제 지금 딱 여섯 시 오십, 오십, 한 일곱 시 한 오 분 전인데 몸에 활력이 쫙 살아나네요. 게다가 또 커피 카페인을 딱 마시니까 이건 뭐 제 몸 컨디션은 거의 정오 열두 시입니다. <laughs> 네.
편안하네요. 차가 안 막히니까. 네, 저는 이제 남해에서 어 이제 뭐지? 중부 내륙에서 다시 당진 영덕 고속도로로 세 번째 고속도로를 갈아탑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부를 타겠죠. 여기서 이제 남은 거리는 백팔십삼 킬로미터이고, 네, 아직 그래도 갈 길이 한참 멀었네. 네, 이제 저는 문의 주차장 휴게소에 다 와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러서 좀 잠깐 몸 좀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논스톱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왔네요. 네, 여기도 지금 공사 한창이네. 저기 앞쪽에 주차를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경부고속도로로 다시 갈아탔고요. 어, 남은 거리는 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차가 이제 장거리를 많이 타니까 이 굉장히 엔진이 부드러워졌어요. 야, 역시 차는 이렇게 장거리 주행을 하면서 길이 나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차도 안 막히고 그렇게 뭐 피곤하거나 졸리지도 않고. 근데 항상 갈 때는 별로 안 피곤하죠. 집에 갈 때가 피곤하지. 이제 딱 하나 차만 좋았, 딱 좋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만 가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다시 여기 청주휴게소를 또 들렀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팔십 킬로미터인데 아마 한 시간 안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목표 예상 도착 시간인 열 시 전에는 도착할 것 같고요. 네, 날씨도 좋고 기온도 좋고 다 좋습니다. 네, 저는 이제 드디어 이제 고속도로를 나갑니다. 봉담 아이씨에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깝는가? 아무튼 이쪽으로 가요. 여기서 이제 북오산, 늘 가는 북오산 방면으로 가서 갈아타겠죠? 네, 이제 차고지에 도착을 했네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오십칠 분, 정확하게 뭐 열 시 네, 목표 시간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기입니다. 하, 오늘은 좀 헛걸음이 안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데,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일단 판매자분의 어, 태도? 이런 부분은 괜찮았습니다. 네, 좌회전, 좌회전 두 번 하면 된다고 합니다. 좌회전, 좌회전 하면 고객 주차장이 있다.
좌회전, 좌회전. 아, 여긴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네, 여기 거기 주차장에 있네요. 일단 주차를 했고 차를 보러 가겠습니다.
보고 오겠습니다.
네, 차는 도착을 했고 여기 일단 판매자분 기다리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오래된, 제일 오래된 매장 같아 보이죠? 진짜 근데 뭐 많다. 네, 여기도 참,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시티, 시티 이백 에이치 보러 온 곳이네요. 이야, 여긴 정말 오밀조밀하네요. 차를 꺼내는 것조차도 좀 빡세 보이네. 아, 빡세다, 빡세. 네, 차키를 받았고요. 역시 또 신분증을 맡겼습니다. 참 이런 중고차가 아쉬운 점이 아직 이런 행정적인 보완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이 참 개인정보 수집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물론 이게 남의 재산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넥소네 뭐 수긍은 갑니다만 이 색깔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드네요. 하, 보자. 어디 있나? 네, 저기 있네요. 아니 근데 차가 뭐 꺼내놓지도 않았네. 일단 키는 잘 작동을 합니다. 하, 씨. 차를 어떻게 빼? 하, 참 답답하네, 답답해. 차를 빼주시기로 해놓고 이렇게 차를 해놓으면 분명히 어저께 저랑 약속을 하고 왔는데, 하, 일단 차를 좀 빼달라고 다시 한번 부탁을 했고 그 사이에 최대한 살펴보겠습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 판매자분한테 통화를 해서 이 차를 바로 리프트, 하체 리프트를 떠보기로 했는데 이 앞에 차들이 두 대나 막혀 있는데 혹시 <laughs> 이거 좀 빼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어, 추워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차는 도대체 언제 빼주시는 거지? 차를 빼기 위해서 시동을 걸었는데 음 뭔가 알람이 많이 뜨네요. 일단 냉간 시동을 먼저 했는데 아, 마운트 진동이 좀 많이 타고 들어옵니다. 마운트는 지금 수명이 다 한 것 같습니다. 인지 모르겠는데 진동이 진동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지금 마운트 상태가 장난이 아닙니다. 당장 교환해야 돼요. 아, 이거 소리가 너무 많이 나는데, 마운트 진동. 와, 이거 너무 진동이 심하네. 차 너무 진동이 심하고 지금 하체 고철 진할 때 하체 컨디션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하, 진동이 너무 심합니다, 진짜. 일단 하체 떠보러 리프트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하체는 한번 확인해 봐야죠. 아, 불쾌하다, 불쾌해. 이 막 온 천지개벽하는 수준의 진동, 하, 영상으로 소리가 안 들리시겠죠? powertrain 진동이 너무 심해요. 야, 이건 하체를 떠보나 많았네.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고객님하고 통화하고 지금 일단은 돌아갑니다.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이거를 그냥 이대로 판다고? 최소한 수리는 하고. 아, 네, 복귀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분 나쁜 powertrain 진동이에요. 일단은 당연히 복귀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에 들리시죠? 지금 이 차의 문제점이고, 문제는 이 진동만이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차의 유격이 굉장히 심하고, 그리고 아니 어떻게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차를 탔습니까? 이거 정상이 아닌 거죠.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차를 버티고 탔다는 그 전차주분이 대단하시고, 당연히 이런 상태에서 버티고 버티고 타다가 팔지 않았겠습니까? 관리 상태는 눈 감고 봐도 훤합니다. 당연히 패스합니다. 하체 유격도 너무 심하고요. 아, 정말 이렇게 사시나무 떨리듯이 떨리는 차는 정말 오랜만에 타보네요.
네, 저는 이제 다시 보시다시피 북오산 톨게이트로 들어왔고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아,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차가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요? 차가 진동이, 영상에 분명히 소리가 녹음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진동이 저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 진동이야 뭐 마운트 갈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죠. 단편적으로 생각해 보면. 근데 저 지경이 될 때까지 찬 그 전 차주분이 저는 너무 신기해요. 그럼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차를 어떻게 저걸 참고 다닐 수 있는 멘탈이었으면, 저렇게 무딘 분이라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뭐 정비소에서 이거 수리하자 하면 했겠습니까? 당연히 안 했겠죠. 아, 진짜 저런 차를 보면 진짜 화가 나요, 화가 나. 네, 뭐 어쨌거나 당연히 안 사야 될 차를 안 산 거고, 저는 이제 또 열심히 집까지 거리 삼백삼십팔 킬로미터니까 열심히 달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아쉽지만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